주당 이에서 삼 세트만으로도 상당한 근성장이 이루어진다고 말했습니다. 중년 이상에서는 저중량 고반복 운동이 더 좋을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로척척 장원장 청명부부 김기탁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근성장 연구의 대가인 브래드 숀펠드 교수의 연구를 바탕으로 해서 최고의 근성장 운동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흔히 근육이 성장하는 원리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운동 후에 근육세포가 손상되었다가 회복하는 과정에서 근육이 성장한다 라고. 그러나 이것은 틀렸습니다. 근성장의 주요 원리는 세 가지인데 기계적 장력, 근육 손상, 대사 스트레스입니다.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기계적 장력입니다. 근육 손상과 대사 스트레스는 근성장의 부차적 요소라고 합니다. 과도한 근육 손상은 오히려 근성장에 방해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근성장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기계적 장력이며, 기계적 장력이란 이렇게 고무줄을 잡아당겼을 때 고무줄이 저항을 하듯이 근육이 저항을 하는 힘입니다. 그렇다면 근성장의 핵심 원리는 근육에 적절한 장력을 걸어주는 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근육은 이 장력에 의해 성장하는데 매번 익숙한 장력에 노출되면 근육은 성장을 멈추게 됩니다. 그래서 유명한 원리가 나오게 되죠. 바로 점진적 과부하입니다. 조금 더 무거운 무게로 혹은 조금 더 많은 횟수로 근육 운동을 하는 것을 점진적 과부하라고 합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기계적 장력과 점진적 과부하를 기초로 해서 최고의 근성장 운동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주당 운동량입니다. 주간 운동량이 증가할수록 근육도 그만큼 더 성장할 텐데요. 브래드 숀펠드 교수는 주당 최적의 운동량을 십에서 이십 세트라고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주당 이십 세트가 넘어가면 더 근성장이 되는 거 아닐까요? 이십 세트 이상에서는 개인차가 발생합니다. 누구는 삼십 세트가 최적일 수 있지만 누구에게는 과훈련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본인의 필요를 살펴가면서 점진적으로 세트 수를 늘리길 권장합니다. 만약 건강을 위해 최소한의 근력 운동이 목적이라면 주당 이에서 삼 세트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숀펠드 박사는 주당 이에서 삼 세트만으로도 유전적 잠재력의 오십 퍼센트에 달하는 상당한 근성장이 이루어진다고 말했습니다. 다음으로 주당 운동 횟수는 이 회에서 삼 회가 적당합니다. 여러 연구에서 운동을 주당 일 회에 몰아서 하는 것보다 두 번에서 세 번으로 나누는 것이 근성장에 더 유리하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단백질 합성이 운동 후 스물네 시간에서 사십팔 시간 동안 증가하기 때문인데, 나눠서 하게 되면 그만큼 더 긴 시간 동안 근성장을 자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삼 회를 넘어서면 근육의 회복을 방해해 오히려 근성장이 저하될 수도 있습니다. 운동량 다음은 중량입니다. 저중량 고반복과 고중량 저반복 중 어느 쪽이 더 효과적일까요? 이 둘 사이에는 치열한 논쟁이 지속되어 왔는데, 최근에는 무승부로 결론이 모아졌습니다. 한 연구에서는 같은 운동량일 때 고중량 오 회와 저중량 삼십 회는 비슷한 근성장을 일으켰다고 합니다. 다만 중년 이상에서는 관절이나 인대에 부담이 적은 저중량 고반복 운동이 부상 방지에 더 좋을 수 있습니다. 덧붙여서 고중량은 속근을 위주로, 저중량은 지근을 위주로 자극한다고 합니다. 고중량이냐 저중량이냐 집착하기보다는 다양한 중량을 활용하시면 여러 근섬유에 골고루 자극을 주기에 더 좋습니다. 숀펠드 박사는 저중량이냐 고중량이냐 보다는 운동 시 실패 지점에 근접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합니다. 근육이 중량을 더 이상 들어올릴 수 없을 때 이를 실패라고 합니다. 실패 지점에 근접할수록 근성장은 더 극대화됩니다.
이때 매번 실패할 때까지 운동을 수행하면 피로가 누적되기 때문에 실패 지점에 근접하여 여력이 한두 개 남아있을 때가 이상적인 근력 운동입니다.
여기에 덧붙여 추가적인 근성장을 일으키고 싶다면 중량을 줄여나가는 일명 드랍 세트를 추가하십시오. 예를 들어 벤치프레스 십 회를 한 뒤에 중량을 줄여서 곧바로 추가적인 운동을 실행하고 실패 지점에 근접하면 다시 중량을 줄여서 운동을 추가합니다.
드랍 세트를 통하여 근긴장을 지속시키면 근성장이 극대화됩니다.
저희가 기계적 장력을 계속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이는 운동 방법에도 적용이 되는데, 예를 들어 일반 푸시업보다 이렇게 딥 푸시업에서 가슴이 더 늘어나기 때문에 근성장이 더 잘 일어납니다. 근육이 이렇게 더 늘어나면 근성장이 더 발생하는데 이는 실험으로도 입증이 되었습니다. 몸을 뒤로 눕히면 넓적다리의 근육이 더 늘어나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레그 익스텐션을 수행한 집단은 똑바로 앉은 집단보다 넓적다리 근육이 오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정도까지 근성장이 더 발생했습니다. 그 다음 적절한 일 회 수행 시간은 이완하는 과정에서 이 초 정도, 그리고 수축하는 과정에서 일에서 이 초 정도를 추천합니다. 이완과 수축 중 근성장에 더 중요한 것은 이완이 더 중요합니다. 이완을 너무 빠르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천천히 하셔야 근긴장이 잘 유지됩니다.
그럼 이완의 끝과 수축의 끝에서는 잠깐 멈춰야 할까요?
이완이 끝나는 시점과 수축이 끝나는 시점에서는 오히려 멈추는 시간을 최소화해야 근긴장이 잘 유지됩니다.
그리고 이완이 중요하다면 더 천천히 하면 안 됩니까?
이완하는 과정에서 이 초 정도라고 했잖아요.
네네.
그런데 이 초 정도를 넘어서면 예를 들어 오 초 정도를 하더라도 추가적인 이익이 크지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숀펠드 박사는 근긴장만 잘 유지한다면 수행 시간에 너무 집착하지는 않아도 된다고 합니다. 그보다는 근긴장을 잘 느끼면서 하는 게 훨씬 중요하다고 하네요. 이를 mind muscle connection이라고 하는데, mind muscle connection이 잘 이루어졌을 때 근육의 활성도가 실제로 더 증가합니다.
그럼 세트 사이의 휴식은 어느 정도가 적당합니까?
음, 벤치프레스나 데드리프트 같은 다관절 운동은 이 분 이상, 그리고 레그 익스텐션 같은 단관절 운동은 육십에서 구십 초 정도가 적절합니다. 다관절 운동은 많은 근육을 쓰기 때문에 근력 회복이 느려서 충분한 휴식이 필요하고요. 반면 단관절 운동은 상대적으로 근력 회복이 빠르고 짧은 휴식이 대사 스트레스를 증가시켜서 근육 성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대사 스트레스는 근성장을 촉진하는 요소 중 하나인데 짧은 휴식이 이를 극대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근성장을 위해 영양 섭취도 매우 중요한데요. 이 내용은 저희 채널의 중년의 근손실 단백질 섭취법에 정리해 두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원칙을 바탕에 깔아두시고 이제부터 여러분들은 점진적 과부하의 원칙에 맞게 주간 운동량을 서서히 늘려가시면 됩니다. 무게가 될 수도 있고 횟수가 될 수도 있으며 세트가 될 수도 있습니다. 선생님, 환자분 중에 근육 운동 열심히 하시는 분 안 계신가요?
네. 저희 환자분 중에 있습니다. 나이가 팔십 정도 되신 할아버지신데 이분이 오셨는데 팔뚝이 저보다 두껍습니다.
와,
그래서 깜짝 놀랐습니다.
와, 예,
근데 이분이 인지 능력도 굉장히 뛰어나고 감기도 걸리지 않으시고 너무너무 건강하십니다.
네,
이분한테 얘기를 들으니까 헬스를 하루에 두 시간씩 하시는데 지금도 턱걸이를 한 번 하면 열 개씩 하십니다.
하신다고요? 와, 예, 예,
몸집도 굉장히 좋으십니다.
예,
제가 그래서 그분한테 원래 이렇게 운동을 즐기셨냐라고 하니까 육십 대부터 운동을 하기 시작하셨다고.
네. 그러면 생각보다 좀 늦게 시작하신 거잖아요.
네네.
아,
그래서 이게 되는구나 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분을 보고는 근력 운동이 중요하다는 것을 뼈저리게 느끼고 있습니다.
아, 예, 예. 오늘은 최고의 근성장 운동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며 저희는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